매일 말씀 10분 강론. 오늘은 사순 5주간 목요일이지만 3월 25일이기 때문에 오늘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 말씀으로 강론해 드리겠습니다. 주님 탄생 예고 대축일은 말 그대로 주님의 탄생을 예고하는 기념날입니다. 예전에는 성모 영보 대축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영보라고 하는 것은 이 미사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모님께서 예수님의 잉태 소식을 천사에게 들으셨다는 뜻이죠. 예수님께서도 성모님의 모태에서 9달을 계셨다고 믿었기 때문에 이 대축일의 날짜는 주님 성탄 대축일에서 9달을 역산한 겁니다. 오늘이 3월 25일 곱하기 9개월 동안 하면은 12월 25일이 되는 것이죠. 오늘 복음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루카복음이죠. 루카복음 1장 26절에서 38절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은총이 가득하니여. 그리스 말 카리스는 은총을 얘기합니다. 이 카리스라고 하는 은총의 뜻은요, 아름다움, 우아함, 온화함, 사랑스러움을 뜻하는 어원입니다. 천사는 마리아가 가장 아름답다고 말하고 있죠. 이 말이 우리 눈에는 세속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은총은 의심이 없는 아름다움입니다. 하지만 영원한 아름다움을 뜻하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빨리 사라지는 외적인 아름다움, 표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지만 영성생활에서 바로 이 아름다움은 내적이고 영원한 아름다움을 위한 감각이 깨어나는 것이고 그걸로 시작합니다. 이미 플라톤이 증명했는데요. 그리스도교는 우리의 눈을 뜨게 하는 믿음이 새로운 세상과 지평의 아름다움을 드러낸다고 말합니다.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하는 루카복음 1장 28절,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라는 이 말은 미사 때도 많이 인사하는 말이죠. 사제가 여러분들에게 하죠. 이 말은 히브리인들 사이의 공통적인 인사 표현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는 것처럼 똑같은 거죠. 이 인사말은 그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거룩한 은총을 내려주시는 하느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는 선물을 내려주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도 미사 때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인사를 하는 사제에게 이 말씀으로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감정을 느끼는 데에는요, 아브라함 링컨이 있죠. 미국의 16대 대통령인가요? 아브라함 링컨의 일화가 생각이 납니다. 누군가 링컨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곤 했대요. 인생에 있어서 그는 하느님 편에서 늘 싸웠던 자라고 자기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그런 자에게 링컨은 또 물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당신께서 항상 하느님 편에서 늘 싸우고 지켰던 그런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저는 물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느님께서도, 즉 하느님이 역시 또 당신 입장에서 그렇게 계셨다는 것은 확실합니까? 하느님도 당신과 같이 당신 편에서 늘 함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그것을 절대적으로 확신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히브리인들도요, 자기 백성의 역사를 회상하는 순간 그들 앞에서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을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하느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고 느껴졌습니다. 왜? 언제입니까? 죄를 지었을 때죠. 황량한 고통 속에 있을 때죠. 그래서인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마리아의 아들, 하느님의 아들, 우리의 임마누엘께서 인생 역사의 끝자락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약속을 마음속에서 지켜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오시는 예수님, 육화, 진심으로 축하를 드려야 되겠죠. 오늘 3월 25일 이후 9달 후에 예수님의 탄생이 이루어지는 것인데 바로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가난한 말구유에 오신 것이죠. 그렇듯이 우리도 이 세상의 말구유, 그래서 교황님은 늘 우리를 양냄새 나는 목자가 되기를 말씀하고 계시죠. 병든 지구, 그곳으로 달려가 살리는 생태적 회심의 삶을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말합니다. 1장, 루카복음 1장 30절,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30절에 보게 되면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마리아는요, 바로 이스라엘 역사의 정점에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땅에 우리와 함께 우리 사이 안으로 내려오신 사건이죠. 특별한 모양으로 오시는 사건입니다. 산에서 천둥과 불꽃들로 보여준 현시들, 사람들은 그것을 두려워하곤 했습니다. 이사야서 6장 5절에 보면 하느님을 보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곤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누구도 어린아이, 응애하고 태어나는 아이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 하느님이 신생아로 태어난 것이죠. 두렵지 않아요. 그 아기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빌립보가 예수님에게 하느님을 보고 싶습니다 하고 얘기했을 때 나를 봐라. 내가 바로 하느님이다. 나를 보는 것이 하느님을 보는 것이다. 하느님은 참으로 그렇게 아기의 약함으로 오신 것입니다. 여기에 매우 다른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그분 홀로 오시지 않고 아기를 잉태하는 여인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분은 하느님의 아들이시고 동시에 인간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이 진리가 우리 신앙의 기초입니다.
혹자들은 천주교를 마리아의 종교라고 하는데 더 잘 보기 바랍니다. 마리아 속에 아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우리를 낳으신 어머니를 존경하지 않으면 누구를 존경하겠습니까? 하느님도 당신 아들을 세상에 태어나게 하는데 인간의 동의와 협력을 통해서 하셨어요. 우리도 그런 모습을 하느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하느님은 직접 직거래 인간과 무관하게 직접 하지 않습니다. 통하는 영성, 통하는 신앙입니다. 우리도 혼자 하는 것을 경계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사목위원들을 둘씩 뽑은 거예요. 혼자 하는 일을 경계하라는 것이죠. 서로 물어보고 서로 통해서 하고 서로 상의해서 하는 거예요. 혼자 해서는 그것은 우리 신앙의 어떤 진리를 드러낼 수 없습니다. 신앙은 이를 위해서 온 것이 아니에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소통하고 아무리 혼자 모든 계획을 다 잡는다 하더라도 같이 나누고 모든 이가 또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스도교 영성생활의 본질 프로그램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모두 마리아의 신비에 참여합시다. 세상의 선이신 하느님으로부터 우리 안으로 오신 것이죠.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얘기하는 마리아 성모 영보죠. 천사가 마리아께 대답했죠. 성령께서 너에게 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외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지 않았느냐? 아이 못 낳는 성녀라고 하지만 임신한 지 벌써 6달이 됐다. 그러니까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의 여섯 달 형님이 6달 형님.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그러자 마리아가 충분히 대화한 다음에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 떠나갔다. 이 성모 영보는요, 한마디로 하느님의 천사를 통한 잉태의 고지가 소식을 전한 것이 강요가 아니에요. 헤라가 아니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어떻냐 물어보니까 마리아가 또 물어봤잖아요. 마리아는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알고 싶은 거예요. 마리아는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순종은 뭐가 순종이냐면요, 무조건 이해 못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이해한 것을 동의하는 거예요. 순종은 동의하는 거예요. 물론 하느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는데 동의해서 못 알아들으면 또 물어보고 동의하고 또 물어보고 동의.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 알아들으면은 마음에 품고 언젠가는 알아들일 수 있다는 것을 믿고 동의하는 것이죠.
동의라는 것이 내가 완벽하게 이해할 때까지가 아니고요. 충분히 그래도 내가 내 편에서 물어볼 건 물어보고 이해할 건 이해하면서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하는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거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성모영보, 우리 그리스도인 생활의 순종은요, 하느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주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의 뜻이 확실하다면, 그러나 그것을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해되도록 뜻이 물어봐서 오늘 마리아처럼 이해가 되면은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달라고 하지만 이해가 안 될 때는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가 안 되는 나의 한계가 있다면 시간을 지나면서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처음부터 묻지도 않고 따지도 않고 그냥 주입하는 게 아니죠. 우리 가톨릭도 마찬가지고 우리 본당, 이 큰 본당에서는 더욱더 힘들 수 있지만 물어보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설명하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했지만 이해 못하는 부분들은 받아들여야 되겠죠. 그렇죠? 이것이, 그리고 성모님이 그랬어요. 모든 것을 받아들였자. 네모난 것, 동그란 것, 세모난 것 다 이해 못하지만 네모난 건 네모난 대로 받아들이고 세모는 세모난 대로 받아들이면서 언젠가는 그 뜻을 알 수 있는 축복과 시간을 요청한 것이죠. 여러분, 성모영고 축일을 축하드리고 모든 이에게 마리아의 이러한 순명이 동의와 함께 협력의 길로 갈 수 있는 통하는 신앙. 하느님은 직접적으로 인간을 배제해서 당신의 구원을 이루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했고 마리아를 통했고 바로 이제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바로 통하는 신앙 여러분에게 강복합니다. 성부와 성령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